왜? 왜 야하라?
라하.
와하하.
오프닝이잖아.
야하하. 야하, 왜 야하하야 이러는 거야? 그래, 야하하야.
안 돼.
똥똥 이러는 거야? 아, 팔 진짜 쉽다.
어? 7 쉽다고?
<laughs>
너 어디 갔는데, 방금?
8.
어?
똥이야. 8이겠네 벌써?
어.
<laughs> 하하, 7.
형아, 그거 7, 8인데?
나 8 겁나 어렵다. 나 아까 8인데?
멍치지 마.
진짜로? 진짜 8인데?
근데 7 조금 쉬운데 두두두두가 좀 어렵네.
근데 두두두 방금 깼는데 실패해가지고 떨어졌어.
두두두 어떻게 깼냐?
8. 8. 이게 6보다 쉬운 거예요, 형아.
아, 맞긴 해. 그게 체력 많이 나는 거 빼고.
응, 그니까. 아니, 그리고 그 두두두두 그거. 여기 두두두가 더 쉬운 거야. 그걸 알지?
근데 이두두두를 어떻게 하라는 소리야?
형아, 라우방. 형아, 두두두두에서 회오리 하는 거랑 똑같이 하면 돼.
아, 그거 형아 조금 못하는데?
응. 나도 조금 못하거든.
오늘도 7에서 또 고생.
아, 그
아, 7에서 고생이다. 와. 오늘도는 아닙니다.
맞아요. 오늘도는 아닙니다.
일셔고 3, 25,
오케이, 깼다!
4, 4, 4, 3, 2, 5.
잠시만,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? 무서워. 형아, 7!
아이야.
못 깨면, 우와, 이거 진짜 어려운데?
그게 뭔데?
아니, 봐봐. 내가 지금 이걸 깼는데, 이거 깬 다음에 사이에 이렇게 하래. 근데 난 이미 한 번에 깼어.
아, 방금 근데 도와줘, 이거.
싫어! 여기 부쉈어.
어, 형아, 7은 누가 가게 해줬어, 방금?
응?
7 누가 가게 해줬어?
근데 나 죽었는데?
이런
나 죽었는데? 형아, 나 바로 살 수 있어.
왜 죽어?
그냥 죽었어. 일부러 죽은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. 내 실력이 없어서 죽은 거예요. 타워도 좀 어렵네. 엄청난 기술들이 숨어있어, 타워.
이게 2편입니다. 1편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
잉크 영상 보면 돼요.
아직 잉크 영상 안 나왔어요. 잉크 영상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.
아, 그러면 찾아보세요. 알았죠?
그 실화 형제 치고 거기가 에스타워 6 스테이지 각이라고 치면은 거기에 2편 있음 나오거든요.
구독, 좋아요. 6인데 영화 7 아니야? 2편이?
2편은 7인데 1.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대체?
엄청 쉬워. 되게 쉬운데. <laughs> 되게 쉽다 해야 될까 어렵다.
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.
그냥 바로
끼. 네? 내가 구름인 줄?
오케이! 그만해!
자, 일단은 제 이름입니다.
쿠키?
너 캐릭터 이름.
내 이름은 몰라.
캐릭터 이름.
바비, 바비.
어?
바비.
알았어, 내 바비 바. 어? 형아 이거 뭔지. 네? 이거 어떻게 하라고?
아! 왜 그걸 이해를 못해요?
<laughs>
너 때문에 쉬운 건데 여기.
끼야.
나 그거 보고 있어.
네? 뭐 준다고요?
맘마?
아니, 아직 배 안 고파요. 아, 뭐 해줄 건데?
치킨! 치킨! 치킨 해줘! 형아 치킨 해줄 거야.
앵무랑 싸우고 있군.
맞아, 엄마랑 싸우고 있어. 누가 영상 찍죠?
지금 저 영상 찍고 있는데요, 할머니?
할미! 우리 영상 찍고 있어! 내 이름 바비야.
내 이름 바비 바비.
내 이름
마빠빠빠빠바밤바. 빠빠바빠빠. 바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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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쭝!
찐브레드?
어. 중국 중브레드라고 해서 쭝중브레드래. 아, 쭝브레드래.
찐이래, 찐?
그러면 너가 달래.
난 부자가 달래. 부자가 잘 달래.
아니, 그게 아니라 지금 형아 영상 찍고 있잖아.
나도 영상 찍고 있잖아, 어떡해.
할머니!
할머니.
그래서 왜 오늘 영상을 찍자 한 거야, 박나월?
난 영상이 찍고 싶지 않은데. 그냥 이것만 하고 싶어. 아! 안 돼! 사요나라 복수, 베이비!
<laughs>
형아, 이게 잼모타 보라색 크기야.
사요나라. 뭐?
이게 잼모타 보라색 크기라고. 우리가 그걸 지금 본 거야. 잼모타 보라색. 우리 처음 와보지 않아? 다른 게임이긴 하지만. 왜? 아, 왜? 왜 말이 없어?
그냥. <laughs>
<laughs>
아! 이거 노랫소리 줄일까?
오케이. 설정. 0.
노래가 없으니까 드디어 편하네.
완장 아예 소리를 듣네요. 난 저작권 때문에 껐는데.
그건 형아도 노래 소리를 끈 거야.
어?
끼빠!
점프 소리가 안 나가지고 이상하네. 한 개라도 켜자. 그래야 되겠다. 이 정도.
나 한 개만 키기로 했잖아.
한 개만 켰는데?
나 두 개 키는 소리인데 이거?
한번 봐봐. 한 개!
뭐야?
이게 한 개 소리야.
앵무 못 재워요. 앵무 밤에만 자서.
헐.
<laughs> 앵무 달랬어요. 뭐 앵무 털 떨어졌어 나. 나 뭐야, 나 충전 없어 형아.
그래.
나 지금 못 깨면은 나.
헐.
왜?
안 돼!
왜? <laughs> 왜?
아이고, 저 헥헥거리는 거 봐.
또?
누구요?
앵무하고
구름이랑 앵무요?
구름이랑 앵무하고 싸워가지고.
헐. 털 엄청 많이 맞았어요?
어!
앵무 스트레스 받으면 죽는데.
맞아요.
강아지들은 스트레스 받아도 거의 안 죽지만 앵무새들은 스트레스가 많이 받으면 그냥 죽는데요.
앵무새들은
애를 왜 꺼내놨어?
형니가 맨날 꺼내요.
근데 우리가 안 꺼냈는데 뭐지? 나 사다리까지 처음 와봐.
형아는 사다리까지 갔다가 그 지금 거기 중에서 엄청 어려운 게 한 게 있어. 실인데 실에서 그거 잘못하면은 떨어진 죽음이.
괜찮아, 괜찮아. 나 안 죽었어.
박나 팔이 보여.
아, 떨어졌어!
아, 박나 이거 도도도도 죽네.
이제부터 내가 규칙을 정할 거예요. 떨어진 데에서 여기까지 오는 거야.
아니야.
아니, 왜? 태초에서 가면 태초에서 여기까지 와야 돼.
오, 다행이다.
왜? 왜요? 아!
형아 5스테이지로 떨어졌어.
나 태초야.
축하.
다시 왔다.
오케이.
형아.
재설정을 해!
형아 재설정했는데?
너가 재설정을 하니까 한 거지.
형아가 더 빨리 했는데. 아, 그건.
어? 얘 영상 찍고 있잖아! 저거 잘하는 법 좀 알려주십시오. 아, 줌브레드님 댓글 달아줬으면 좋겠다. 그것보다 집사님. 아, 집사님 좋던데. 그거 껐어!
뭘?
그거 콘센트 그거 껐어!
누가?
할머니가 끄라 해가지고 껐어요, 성아가.
아니야.
꺼자.
아니, 충전 안 되잖아. 어디 있는지도 몰라.
나도 몰라. 형한테 물어봐.
아니, 그거 콘센트 꽂는 거 그거 전원을 껐다는 소리잖아, 이 바보야.
모르겠다는데.
전원을 껐다는 소리잖아, 이 바보.
안 켜져.
에이, 바보래요, 바보.
안 켜진다고.
켜진대, 켜지는데, 켜지는데, 아야 씨.
안 켜진다고. 안 켜진다고.
켜지면 어쩔 건데? 켜지면 어쩔 건데? 켜지면 맞아.
와.
켜지면은 너 형아 유튜브 멤버에서 나가. 켜지면은 형아 유튜브 멤버에서 나가.
앵문을 딸래요. 앵문을 딸래요. 앵문을 딸래요.
이 편은 여기.